안녕하세요, 리피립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칠월 일주일 동안 구매한 립 제품들을 소개하는 영상인데요. 제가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이 샀어요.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거든요. 하나씩 뭘 샀는지 리뷰는 나중에 따로따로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. 따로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여기 위에부터 이거는 바비브라운 엑스트라 립 틴트인데요. 베어 라즈베리라는 색상이에요. 얘는, 아, 얘는 좀 다른 게 원래 흰 색깔 케이스거든요. 근데 이거 무슨 에디션 한정판이라 그래서 그, 그 백화점 직원분이 그냥 이렇게 핑크 케이스로 주셨어요. 아직 한 번도 사용은 안 해봤는데 뭔가 색깔이 되게 예쁠 것 같죠? 대충 열어볼까 한번? 이런 색이에요. 뭔가 쌩얼에 바르기 좋다고 해서 사봤고요. 그리고 얘는 바비브라운 Crushed Oil Infused Gloss인데 얘는 어, 립글로즈, 립글로즈예요, 말 그대로. 아, 핫스트릭이라는 색상이에요. 이게 봄웜이, 봄웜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색이라고 해서 구매해봤어요. 아이고, 좀 약간 작살났는데 괜찮겠죠? 자, 이게 되게 진한데 막상 발라보면 그렇게 진하지 않은 그런 색이에요. 놔두고, 그리고 얘는 이 페리페라가 다 그 한 번에, 한 번에, 아니, 한 번에 올라갈 거예요. 이게 다 종류별로 하나씩 사봤는데 얘는 잉크벨벳이고, 얘는 잉크 틴트 세럼이고, 얘는 잉크 더 젤라또, 그리고 얘는 뭐지? 잉크 더 타투, 그리고 얘는 잉크 매트 블러 틴트예요. 이렇게 사봤고, 근데 리뷰는 또 다른 것도 있긴 해요. 이거는 일주일 동안 산 게 아니라서 뺐는데 이 슈가 글로우 이것도 페리페라니까 같이 올라가겠죠? 네, 같이 올라가고, 그리고 얘는 그 얼마 전에 농크라고 해서 그 미샤랑 어퓨가 같이 통합된 그런 온라인 몰이 있거든요. 거기서 세일을 크게 한 거예요. 근데 우선 이게 보이길래 샀어요. 이게 베스티 듀오라고 해서 뭘까요? 잇츠스킨에서 나온 틴트인데 이게 왜 샀냐면요. 우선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. 연필 모양이잖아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리고 가격도 사천 원도 안 했어요. 삼천구백 몇십 원? 이래가지고 아 이건 사야겠다 해서 바로 담았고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이것도 리뷰 올라갈 미샤의 슈퍼푸드 립 슬리핑 마스크 팩 이거랑 어퓨의 허니밀크 립 슬리핑 팩 이것도 싸서 그냥 담았어요. 다 너무 저렴한 애들이라서 세일하니까 싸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에뛰드 젤리무스 틴트. 귀여운 얘 이름이 뭔진 모르는데 제가 디즈니를 별로 막 챙겨보고 그러는 건 아니라서 얘는 오잉크 핑크예요. 오잉크 핑크고 이건 에뛰드 디어달링 틴트 살구레드. 이렇게 해서 이번 주 동안 구매한 립 제품을 한번 봤는데요. 리, 리뷰는 천천히 올라갈 것 같아요. 제가 방학을 해야긴 했지만 그렇게 널널하진 않더라고요, 시간이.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